농업이 꼭 힘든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진짜 프레임이야. 진짜 다 자동이에요, 거의.
일단 국내 최초 스마트팜 전공, 전 그거 보고 왔거든요.
그치? 음,
저 이거 유리온실 뒤에 컨테이너 수직농장.
맞아. 이거 봐봐. 음. 아니, 놀러 오기라도 해봐요. 진짜 예쁘니까. <laughs> 진짜.
안녕하세요. 스마트원예계열 스마트팜 전공 문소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전용현입니다. 와!
저희 연암대학교 스마트팜 전공은 아이씨티 기술을 접목해 정밀 환경 제어를 할 수 있는 농업 형태로 그런 스마트팜에 농업 인재를 만들고자 하는 <laughs> 전공입니다. <laughs>
어,
당연히 여기 유리온실에 실습하는 거?
그치.
진짜 처음 정식부터 키워서 수확까지 전부 다 하니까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은데?
그치. 일 학년 때 전공 탐색 실습이라고 수업이 있거든요.
음,
근데 그거는 이 스마트팜뿐만 아니라 저희 학교에 있는 모든 계열, 약간 조경, 원예, 플로 이런 거 다 경험해 볼 수 있어요.
음, 음,
근데 그게 저희 계열만 아니라 다른 계열까지 체험할 수 있었으니까 의미가 뜻깊었던 것 같아요. 어, 이게 진짜 좋아진 게 저희가 알던 농업은 약간 논바닥에서 아니면 밭, 밭에서 이렇게 막 멀칭하고 막 비닐 씌우고 몸으로 일하는 거였잖아요.
음, 몸으로 일하고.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막 핸드폰 막 씨씨티비 같은 게 있어가지고 작물이 잘 자라고 있는지, 뭐 스마트팜 온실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진 않는지 이런 거 진짜 바로 확인할 수 있어서 좋고, 진짜 다 자동이에요, 거의.
음, 음, 바로 볼 수 있지. 물 주는 것도 그렇고 창문 닫고.
어, 물 주는 것도, 음, 이거 햇빛 들어오는 것도 다 자동이지. 완전 좋아가지고 기술적으로서는 노지 재배보다는 음, 진짜.
음, 정밀하게 좀 더.
그러니까 원예 안에 스마트팜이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원예 자격증 뭐가, 뭐가 있지?
또 다 할 수 있지. 식, 식물, 식물보호산업기사?
약간 저희가 최근에 따온 자격증은 식물보호산업기사, 종자기능사, 원예기능사, 그걸 음, 맞아.
응. 종자기능사, 유기농업기능사, 응, 되게 많지. 학교에서도 많이 도와주고, 응.
학교에서 진짜 많이 도와주지.
그지?
제가 놀라웠던 게 수업 과제가 자격증 시험 보기예요.
응. 그냥 수업에서도 매주 계속 하니까 떨어질 수 없는 구조를 만들어주세요.
맞아, 맞아.
그리고 특강도 열어주시고, 응.
맞아. 어, 필기를 붙으면 교수님께서 실습 지원도 해주세요. 근데 그게 진짜 도움돼요.
응.
책도 나눠주시고, 어, 진짜 많이 챙겨주세요, 교수님들이.
많이 챙겨주세요, 교수님. 전 되게 좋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식량 문제 많은데 그리고 고령화 문제도 심해지니까 고령화 문제 해결할 수 있는 게 지금 이 스마트팜.
응, 맞아. 그지? 맞아.
그래서 저는 여기 스마트팜 전공 비전 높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응. 진짜 높아요.
네. 그리고 국가에서도 지금 되게 많이 지원하고 있고 사업도 되게 많이 생겨서 그걸로 증명할 수 있지 않을까.
맞아요. 그리고 농업이 꼭 힘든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진짜 프레임이야. 저희 스마트팜 전공은 도시에서도 할 수 있답니다. 저 지방으로 안 내려가도 돼요.
그치.
이게 제일 커요, 진짜.
음, 도심에서도 할 수 있다는 게 제일 베스트.
음, 제일 베스트지.
농대를 나오면 무조건 농부가 된다라는 고정관념이 있어.
고정관념이 있지. 어.
근데 그거 아니에요. 고정관념이 절대 아니에요. 지금 공무원 준비하고 있는 분들도 많고, 저희 학교 같은 건 LG 계열 그거라서 LG로 취업하는 분들도 많고.
음, 계열사. 영농 창업할 수 있고 여기 농업 계열로 계속 이어갈 수 있게 취직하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영농 창업뿐만 아니라. 일단 국내 최초 스마트팜 전공, 저 그거 보고 왔거든요.
그치? 음,
그리고 유리온실 뒤에 컨테이너, 수직농장.
맞아. 이거 봐봐. 음. 근데 이 스마트팜 전공이란 게 진짜 없어요. 아무리 찾아봐도 한 두세 군데 더 생겼을라나? 음. 되게 수준 높은 학교들도, 저희 학교도 수준이 높지만 그런 학교들도 막 요즘 스마트팜 과라는 이제 새로운 과를 만들 정도로 이게 되게 전망받는 과랍니다. 그 저희 학교가 실습이 좀 많아요. 학생과 교수님들의 접촉 이런 게 좀 많다 보니까.
교수님들이랑 친해지고 친구들이랑도 친해지고 캠퍼스 예쁘게
음, 맞아. 캠퍼스. 와, 저희 학교 진짜 캠퍼스 진짜 예뻐요.
피크닉 하러 오라고?
어, 피크닉 하러 진짜 많이 와요. 학교가 예쁘니까.
나도 왜 돗자리 기숙사에 돗자리 놔두고 있어요.
너도 해? 어, 놀러 오기라도 해봐요. 진짜 예쁘니까. <laughs> 진짜.
일단 막 땡볕에서 일하고 그런 것도 아니고 이렇게 온실 안에서 환경 제어 받고 있고 에어컨 틀려 있는 곳에서 직접 재배하고 실습할 수 있어서 여자분들도 충분히 실습하고 음.
응. 그치. 응.
재밌어 할 수 있어요.
맞아.
그래서 스마트팜 전공 추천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스마트팜 전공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농업이 아니에요. 그렇게 막 힘들고 땀 흘리고 막 피곤에 쩔어서 막 그런 게 아니라 진짜 많이 좋아졌으니까 진짜 스마트팜 진짜 추천합니다. 고민하지 마요. 와요. 스마트팜. 미래농업!
스마트팜!